당신의 찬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자, 이제 오랜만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아, 한동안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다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지금 어, 아주 큰 것들만 잔뜩 있네요. 킹가이더, 펜타스톰, 펜타스 X, 펜스, 펜타스톰 항공특공대까지 엄청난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또 다른 게 어떤 게 있는지 볼게요. 테라클래스는 예전 거잖아? 어, 테라클래스가 있네요. 좀 된 건데 나온 지 꽤 됐는데 나와서 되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테이프로 해갖고 해야 돼서 네네네. 이거는 붙여놓은 거니까.
그렇죠. 어, 그러면은 자, 신제품도 한번 만나볼게요. 우선 도저밤밤, 헬로카봇 신제품 도저밤밤이에요. 자, 도저밤밤은 어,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 작은데 삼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보도록 할게요. 어, 카봇붐을 굴려넣으면은 카봇붐을 굴려넣으면 백호로 변신한대요. 뭔가를 굴려놓는다니까 공 같은 걸 돌려놓나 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여기 카봇붐이라고 공 같은 게 두 개 있어요. 구슬 같은 게 두 개 있는데 이거를 굴려넣으면은 마치 메카드 볼처럼 메카드 볼처럼 이게 굴려넣으면 변신한다는 거예요. 도저 모드가 있고 로봇 모드도 있는데 로봇 모드는 이제 호랑이 얼굴이 나오네요. 호랑이 모습이 나오고 이제 이걸 또 발사를 할 수 있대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큐브식의 전용 큐브팩이 있는데요. 근데 이런 건 좀, 어, 그런데. 자, 로봇 모드가, 근데 로봇 모드를 해봤자 거의 그냥 호랑이 변신도 애매하게 했네요. 그래서 약간 조금 실망스러운 모습인데. 자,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에 나온, 최근에 나온 신제품이고요. 도저밤밤은 탁유엔 플라스틱 프로덕츠 동광이라는 곳에서 도저밤밤하고 큐브는 거기서 만들었고, 카봇붐은 구슬은 타이청 테크놀로지라는 곳에서 만들었어요. 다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초력 콘텐츠 컴퍼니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고 여섯 살 이상부터 갖고 올 수 있네요. 자, 그리고 뒤에 보니까 어, 도전 모드에서 여기다가 이제 공이 닿으면은, 공을 이제 굴려 넣으면은 닿아서 변신하는데, 카봇붐을 기-, 가슴에 장착하고 배에 버튼을 눌러서, 배에 버튼을 눌러서 발사할 수 있다고 하네요. 배에 버튼이 여기 있다고 해요. 이걸 누르는 거구나. 어, 약간 고수동작 비슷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배에 발사 버튼 누르면은 카봇붐이 발사 된대요. 자, 주의사항은 카봇붐을 넣는 부분에 신체 일부분이나 손을 다치게 하면 안 되니까 조심하라고 나오고요. 카봇붐이 넣으니까, 어, 이게 구슬을 넣는 그런 카봇이 이제 처음 나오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어, 메카드볼이 생각보다 잘 안 돼서 그거를 이제 좀 이렇게 흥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자, 스크류 봄바예요. 오만 팔천구백 원짜리 스크류 봄바. 자, 신제품이 많네요. 자, 보니까 헬로카봇 스크류 봄바인데요. 스크류 봄바는 강력한 스핀으로 카봇붐 발사한대요. 역시 카봇붐하고도 관련이 있나봐요. 자, 보니까 이렇게, 어, 에스유브이 같은 빨간색 차량 위에 뭔가 미사일 같은 게 있네요. 여기에 동그란 구슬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카봇, 아, 이게 이거이고, 카봇 붐, 붐은 어디서 나온 걸까요? 큐브식의, 큐브식의 전용 큐브팩이 들어있고요. 자, 보니까 자동차에서 로봇으로 변신한 것 같은데, 로봇으로 변신한 모습이 약간 중세 기사의, 중세 시대의 기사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기사의 그런 투구 같은 모습이 있고, 근데 여기 가슴에 여기 커다란 거 있는 거는 약간 구슬동자 같이 생겼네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크류 봄바. 자, 이 자동차에서 로봇을 변신하는데, 자동차 모드에서, 어, 엔진을 누르면은, 여기는 엔진을 누르면은 이게 펼쳐지면서 여기는 카우붐이라는 구슬이 튀어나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로봇으로 변신할 수 있고요. 자, 역시 여기도 똑같고, 자, 보니까 여기 스크류 봄바하고 큐브는 탁유행 플라스틱 프로덕츠 똥꽁에서 만들었고, 카우붐 그 구슬은 타이창 어, 테크놀로지 중국에서 만들었고요. 이거는 또 오 세 이상이네요. 이걸 왜 오 세 이상, 오 세 이상 갖고 놀 수 있지? 신기하네요. 자, 역시 초이라 컨텐츠 컴퍼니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자, 뒤를 보면 자세하게 알 수가 있는데, 자, 강력한 카봇붐을 쏘는 독특한 카봇. 카봇붐을 쏘기도 하지만 볼을 다루는 실력도 뛰어나서 온갖 구기 종목을 잘한대요. 특히 손으로 공을 잘 다루는, 어, 농구, 야구, 핸드볼, 피구, 볼링, 저글링에도 강하다. 이건 좀 오바다. 라이벌이자 친구인 파워봄바와 딱빵 먹기 얘기를 자주 한다. 지구는 못 사는 성격이라 하네요. 자동차 모드인데 이게, 어, 로봇을 변신하는데, 로봇을 변신했을 때 가슴에 구슬이 있거든요. 이게 카봇 붐인데 뒤에 등에 있는 버튼 누르면 이게 발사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어, 헬로카봇판 음, 구슬동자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카봇붐을 발, 발에다가 양쪽에 두 개를 보관할 수도 있대요. 아, 카봇붐이 총 세 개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음, 파워 삼십창에도 아, 이걸 장착할 수 있는 거였구나. 어, 그렇군요. 자, 파워, 이 박스 크기는 예전 라란자 박스 크기와 비슷한데 좀 더 두꺼워요. 두껍죠? 여기 보니까 로봇이 앞뒤로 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구슬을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 이게 로봇이 두껍게 나온 것 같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파워 붐바. 자, 파워 붐바예요. 가격 육만 이천구백 원. 야, 가격이 점점 올라간다. 어. 파워 붐바예요. 헬로카봇 파워 붐바. 역시 이번에도 약간 어 뭐랄까 그 실제로 있는 자동차 에스유브이 자동차 중에 비싼 자동차 있어요. 그게 디스커버리? 음, 그런 자동차 있는데 그런 자동차가 생겼네요. 여기 보니까 어, 위에는 커다란 무슨 대포 같은 게 있고요. 여기서 로봇을 변신해 로봇이 조금 멋있게 생겼네요. 자, 로봇의 얼굴, 그리고 여기는 약간 옛날에 어, 용자 로봇 보면은 섀도우 제트라고 있는데 그런 로봇처럼 위가, 위가, 위가 튀어나와 있어요. 세븐 체일저나 이런 로봇처럼 위가 튀어나와 있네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가슴팍 이렇게 있는데 지금까지 봤던 칼로 카봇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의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파워봄바 여기 큐백도 들어있다고 하고요. 파워봄바 역시 자동차에서 로봇을 변신하는데요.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을 변신했을 때 어, 로봇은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변신한다 해요. 어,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파워붐바는 강력한 힘을 가진 에스유브이 자동차 같죠? 성격도 좋고 시원시원하고 정의감 넘치고 모든 것이 완벽한 카봇이래요. 카봇붐을 쏘는 독특한 카봇으로 구기 종목을 잘 다루는데 특히 발로 다루는 축구, 족구를 잘한대요. 스크류 봄바와는 라이벌로 매번 티격태격 잘 다투지만은 적과 싸울 때는 멋진 콤비를 이룬다 하네요. 자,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을 변신했을 때 지금 커다란 이 커다란 게 여기 머리 여기 어, 자동차 위쪽에 있는 이 대포 같은 거고요. 이거를 손에다 쥐어서 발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 등에도 여기 가슴팍에도 여기 구멍이 있어서 여기다가 카봇 붐이라는 구슬을 넣은 다음에 등에 있는 버튼 누르면 이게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어, 헬로카봇 구슬동자라고 보면 되겠네요. 야, 구슬동자가 이렇게 좋은 거였어. 자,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신제품이 있어요. 바로 이그리붐. 이그리붐은 삼만 천구백 원인데요. 오, 조그매요. 엄청 조그매. 파워붐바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조그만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그리붐. 자, 조그만데 모양은 더 약간 오밀조밀하면서 멋있게 생겼어요. 하이퍼캅스 오른팔이자 밝고 긍정적인 카봇. 하이퍼캅스라는 게 뭘까요? 어, 폴리스. 어, 빨간색 그런 경찰차인가 본데요. 큐브팩 전용 시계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하이퍼캅스라는 로봇이 있다는 게 뭔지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 어, 로봇을 변신했을 때는 약간 빨간색인데 약간 좀, 어, 약간 다부진 모습의 그런 로봇이네요. 어, 약간 뭐랄까 병사 같은 모습인데요. 이그리붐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변신할 수 있고요. 자, 자동차 모드 로봇 변신하는데 모습 디자인이 좀 깔끔해졌습니다. 많이 깔끔해졌고, 어, 이게 뭐지? 하이퍼캅스의 main body이자 태양처럼 자동적인 카봇 드로캅. 또 따로 사야 하는 거고요. 파란색이고, 하이퍼캅스의 왼팔이자 차분하고 낭만적인 카봇 프로디봄. 뭐 이름이 프로디봄이야? 어, 이상하다 진짜. 자, 그리고 하이퍼캅스의 양발, 양발이자 아, 인내하고 강인한 카봇 서포티봄. 이름이 다 이상합니다. 자, 이그리붐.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에 나온 완전 신제품이고요. 탁엔 플라스틱 프로덕츠 똥꽝 중국에서 만들었고 초약 컨텐츠 컴퍼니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네요. 삼십칠 개월 이상이니까 네 살부터 갖고 올 수 있네요. 자, 보니까 비밀이 여기서 풀렸어요. 자, 이그리붐은 자, 여기 자동차 형태로 변신한 다음에 다시 팔 형태로 변신해서 어, 아까 봤던 그 총 네 대, 하나, 둘, 셋, 이건 이제 별매로 따라 사야 되는데요. 이 세 대 로봇하고 총 합체해서 총 네 대가 합체해서 거대한, 어, 경찰같이 생긴 하이퍼캅스라는 로봇을 변신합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어, 상당히 멋있게 생겼어요. 옛날 용자 로봇처럼 생겼는데요. 약간 옛날에 슈퍼 가디언이라는 그런 로봇이 있었어요. 그런 로봇처럼 등에 날개도 있고, 어, 경찰 형태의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무기도 있고요. 좋네요. 디자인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드로캅, 하이퍼캅스의 본체를 합체, 이게 드로캅이고요. 포디봄, 왼팔로 합체, 이그리봄은 오른팔이고요. 그리고 서포티봄은 양쪽 다리로 합체한다고 하네요. 이건 다 따로 사는 되는데 어, 이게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앞으로 나올 하이퍼캅스의 실제 모습이 되게 궁금하네요. 이건 진짜 사고 싶다. 어, 디자인이 최근에, 최근에 나온 헬로카봇 합체 로봇 중에 그 나은 것 같아요. 펜타스톰 X 그리고 어, 자이언트 로더 이후에 그래도 괜찮은 게 나와서 너무너무 기쁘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신제품이 왕창 많이 나온 이곳은 도대체 어딘 걸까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한 사람 이곳에 와서 한번 보시고요. 자, 다음에는 어떤 신제품이 나오는 사건이 있을지, 자, 다음 사건 현장으로 갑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